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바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아, 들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벨라, 벨렛과 하살수엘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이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와 벧엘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지경이 날마다 넓혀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금 느헤미야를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다시 회복되어져 나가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완전히 무너지고 폐허가 되고 더 이상 회복 불능의 상태가 되었던 그러한 모습을 보죠. 어, 그들은 어, 이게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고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져서 이제 더 이상 회복 불능의 상태가 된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고레스 왕, 페르시아 왕 고레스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셨고 성전을 재건하도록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고 이제 성벽을 재건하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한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완전히 망한 그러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우리가 이게 회사를 경영하다가 어떤 사람이 회사를 경영하다가 부도가 나서 완전히 망했습니다. 더 이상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들어서 그 가정을 다시 회복시켜 나가면서 그들이 영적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고 그들의 삶의 지경을 넓혀서 다시 일어나서 이제 조그만 기업을 세워나가는 그러한 과정을 경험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러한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고 이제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었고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되었지만은 이제 느헤미야 총독을 통해서 예루살렘이 복원이 되고 그곳에 사람들이 거주하기 시작하고 그곳에 예배가 다시 회복되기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차 점차 영적인 지경이 넓혀지며 영적인 지경이 넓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 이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에, 여기서 노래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그들은 성전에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노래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 노래하는 자들은 이 다윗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서 성가대를 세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그 성가대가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러한 것이죠. 이 노래하는 자들, 그들이 그들 중에서 어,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아들 하사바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 그 사람, 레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레위 사람은 성전에서 봉사하고 성전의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노래하는 성가대의 아삽 자손 중에 한 사람, 그러니까 성가대의 대원 중에 한 사람이 그들을 감독하는 일들을 맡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독의 지휘 아래서 노래하는 자들도 날마다 할 일들을 정해주고 성가대들도 하나하나 자기의 일들을 정하고 그러면서 함께 연합해서 예배를, 성전을 세워나가더라. 그러니까 이게 인원이 모자라니까요. 과거에는 뭐 인원이 많으니까 성가대는 성가대 일만 하고, 그리고 어 또 예배를 준비하는 준비팀은 준비하는 일들만 하고 그랬지만은 이제 인원이 모자라고 작은 교회 같은 경우는 성가대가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오늘 이 성가 노래하는 자들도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감독이 되어서 레위 사람들을 다스리고 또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들을 정해서 어, 한 일들을 맡아서 하고, 그리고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므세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여기서 왕은 페르시아 왕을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총독, 이 느헤미야 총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다시 파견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브다히야라는 사람을 파견해서 백성들을 다스리게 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느헤미야와 이 브다히야가 함께 이스라엘을 운영해 나, 공동으로 운영해 나가는. 그러니까 누구 한 사람 이게 일을 맡으면 다른 사람들은 책임을 안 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연합해서 이 모든 일들을 만들어 나가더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큰 곳일 그 뭐 큰 역할들을 할 경우에는 각자 그, 그 나름대로 하지만은 작은 교회 같은 경우는 서로가 연합해서 함께 협력하지 아니하면 교회가 이루어져 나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나, 내가 맡은 일은 이것만이야 라고 하고 이 그것만 고수한다면 교회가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이 사람이 이 일도 하고 저 사람이 저 일도 하고 때로는 또 서로가 함께 연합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가 함께 협력해 나가는 거죠. 이러면서 교회가 세워져 나가고 하나님의 공동체가 세워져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바로 그러한 예루살렘 공동체가 그러면서 예배가 회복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예배가 회복되어지면서 그들은 점차 점차 지경을 넓혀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벧벨렛과 하수엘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이 거주하며, 이 모든 곳들은 예루살렘 남부 지역을 말합니다. 남부 지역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유다 지파에게 주셨던 그러한 지역입니다. 이 유다 지파의 그 지경이 점차 점차 회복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기럇 아르바는 헤브론을 말하고 지금의 헤브론을 말하죠. 이곳에는 아브라함과 사라, 이삭과 리브가, 야곱과 레아, 아, 이러한 무덤이 있는 곳이 이 헤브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스라엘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전통적인 중요한 지역이죠. 그런데 그곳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 사람들이 들어가 살기 시작했고 그 땅이 회복되기 시작했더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유다 지역이 점차 점차 회복이 되어지고 예루살렘 주변이 회복되어지고 거기에 분할, 거기에서 더 나아가 삼십 절에 보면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세가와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더라 라고 말하죠. 이곳이 바로 유다 상속지가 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지역이 다 회복이 되어졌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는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벧엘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그래서 예루살렘 북쪽에 베냐민 지파가 점차 점차 들어와서 그 지역을 형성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나머지 지파들은 아마도 어, 지금 등장하지 않는 것을 보면 나머지 지파들은 아직 이렇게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베냐민 지파가 점차 점차 회복되어지면서 때로는 삼십육 절에 보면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냐. 그러니까 레위 지파는 자기의 지분이 없잖아요. 자기 땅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 지파가 허락한 지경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레위 지파의 일부, 유다에 있던 레위 지파의 일부가 베냐민 지파에 들어와 살았다. 다시 말하면 베냐민 지파에 레위 지파 사람들이 그만큼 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귀환하지 않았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유다 지파에 있던 베냐, 그 레위 사람들이 이 베냐민 지파에 들어와서 그 지역에 있는 영적인 일들을 감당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점차 점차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가 다시 회복되어져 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봅니다. 처음 여호수아에게 허락하셨던 그 지역 전체를 완전히 회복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성전이 회복이 되어지고 성전의 중심으로 점차 점차 그들의 지경이 회복되어져 나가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성전이 멀어짐, 멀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성전 중심으로 점차 점차 영적인 지경이 넓혀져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됐지요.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의 회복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가? 이스라엘 공동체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다시 회복되어지는 것은 그 중심이 성전이 회복이 되어지고, 그 성전이 회복이 되어짐과 동시에 성벽이 회복이 되어지고, 성벽이 회복이 되어짐과 동시에 지경이 넓혀지기 시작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가 회복이 되어지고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회복이 되어지면서 우리의 가정의 문제들도 점차 점차 회복되어져 나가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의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회복이 되어지고, 그리고 교회가 영적으로 일어남과 동시에 여러분들의 가정이 일어나고, 여러분들의 가정이 일어남과 동시에 여러분 주변의 지경들이 점차 점차 넓혀져 나가기를 하나님께서 소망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들을 감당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허락하셨던 그 지경의 회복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게 해주셔서 우리 교회가 일어나고 우리의 교회가 영적으로 회복이 되어지며 또한 우리 성도들의 각자 삶의 속, 자리 속에 영적인 지경이 넓혀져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주의 권능으로 어둠의 세력을 제압하며 하나님의 뜻을 온 세상에 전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영적인 권위가 있어서 우리의 입술에 권위가 있어서 아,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가운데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